이십만 오천사백칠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휴마시스입니다. 휴마시스, 은, 는 동사는 이천 년 설립된 체외진단 의료기기 생산기업으로 이천십칠 년 하이제 이 호 기업인 수목적 주식회사와 합병을 통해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주력 제품으로 산부인과 슬래시 심혈관 슬래시 감염성 슬래시 암질환 등에 사용되는 피오씨티 자동 면역 분석 장비 에이치유비아이큐를 보유하고 있으며 면역 분석 시약, 피오씨티 면역 정량 분석기기, 신규 마커 개발도 진행 중임. 글로벌 고객사의 다각화로 해외 삼십여 개국의 해외 제품 등록 시스템을 구축하여 신규 고객을 확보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진단을 목적으로 하는 의약품 및 의료용구의 제조와 판매를 주 목적으로 이천 년 유월 설립되었으며 이천십칠 년 하이제 이 호 기업인 수목적과 합병하여 코스닥 시장에 상장 대시 면역 정량 분석 장비, 검사 시약, 체외진단 의료기기 등을 개발, 생산, 판매하는 기업으로 검사장비, 검사시약, 핵심 원료 등의 분야의 원천기술 보유 대시 유럽, 미국, 중국, 일본, 브라질 등에서 판매 인증을 받아 쉰네 개국 여든아홉 개 대리점을 운영, 해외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음. 재무 대시 매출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정성제품의 매출이 큰 폭으로 증가한 바 정량제품 매출 정체와 기타 부문의 부진에도 외형은 전년 대비 양호한 성장을 기록 대시 원가율의 상승과 판관비 부담 가중으로 영업이익률은 전년 대비 하락한 바 외환 관련 이익 확대와 이자 수익 증가에도 순이익률 또한 하락하였음. 대시 코비드 십구 시장 축소에 따라 임신, 뎅기열, 말라리아, 독감 등 진단키트 사업을 강화할 예정이며 아티스트 코스메틱 인수를 통해 신사업 진출하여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 일 기준 장마감 휴마시스의 시가총액은 삼천사백육십칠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휴마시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이백이십 위입니다. 휴마시스의 상장 주식수는 일억 이천구백삼십칠만 오천아홉 주입니다. 휴마시스의 액면가는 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휴마시스의 피이는 이십삼 점 일공 배이고 추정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마이너스 백이 점 칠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이 점 육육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천사백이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이천칠백이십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삼칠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백십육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공이 배, 이천육백삼십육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이백오십사 번지억 원, 천구백삼십육억 원, 이천백사십칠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이백구 번지억 원, 천오백십이억 원, 천팔백이십육억 원입니다. 휴마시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삼십사 번지 팔십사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만 칠백사십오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오 점 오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 점 이사 마이너스 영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팔십이 점 팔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 점 사육 마이너스 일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휴마시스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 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이천육백팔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이천팔백팔십 원보다 이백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천칠백칠십칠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